미친 전기차 의무화를 우리나라 전역에서 시행하려 하고 있는데, 참고로 저는 전기차에 찬성합니다만 만약 누군가가 가솔린 차량이나 하이브리드 차량을 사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 그 변화는 취임 첫날부터 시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239.2를 기록했고요. 오늘 4.02%라는 조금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6월 25일부터 7월 19일까지 한 달 동안의 변동성을 보면 현재 31.01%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7월 달력을 보게 된다면 미국 시간으로 다음 주 화요일에 어닝이 발표될 예정이고요. 거래할 수 있는 날은 다음 주에 약 2번 정도 남은 것 같고 23일 장이 끝나게 된다면 바로 어닝에서 어떤 발표를 하게 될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우존스와 S&P, 나스닥 모두 지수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인베스팅닷컴에서는 S&P 500의 지수와 기술주의 폭락으로 인해서 4월 이후 최악의 한 주를 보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가장 큰 화제로 주가에 영향을 준 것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의 먹통으로 인해서 전 세계의 영향이 큰 문제가 되었는데 전 세계 항공과 방송 그리고 은행들은 큰 혼란을 겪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일부 항공사에서는 시스템이 마비되면서 티켓의 발행을 수기로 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는데요. 실제로 공항의 전광판을 보게 된다면 비행 일정을 알리는 화면이 다 blue screen 에러가 난 것을 볼 수 있고, 이로 인해서 일부 항공사에서는 화이트보드에 비행시간을 손으로 작성해서 승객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있으며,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정말 수기로 일일이 비행기 티켓팅을 해서 탑승객들에게 정보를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시스템을 담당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clouding 서비스가 문제가 되어서 생긴 문제로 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장애의 원인을 알 수 없다는 입장이고, 서비스를 이용하던 많은 기업들은 연이은 시스템 먹통 사태 때문에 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마비 사태에는 클라우드 스트라이크라는 글로벌 사이버 보안 회사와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업데이트를 하다가 시스템이 충돌이 나서 발생한 사고로 평가되며 특히 윈도우 10을 사용하는 기업과 조직에 영향이 매우 컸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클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주가는 두 자릿수 이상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되었고요. 이번 마이크로소프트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문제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서비스 중단 사태로 기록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앞으로 사이버 보안이 더 중요해지며 어떻게 달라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는 전기차에 대한 발언을 했고 이 발언이 화제가 되면서 테슬라의 주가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자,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는 임기 첫날이 되면 전기자동차의 의무화를 폐지하겠다라는 발언을 했고 이것이 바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 현 대통령인 조 바이든은 클린 에너지를 사용하는 친환경 차량으로의 전환을 최우선 목표 중 하나로 삼고 진행을 해왔는데, 이 트럼프 후보는 연설에서 이것이 친환경 사기라면서 비판을 했고 나는 전기자동차에 찬성한다라고 발언하면서 다만 전기차만 허용하고 전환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자, 자신이 대통령이 되어서 임기를 시작하게 된다면 전기차 의무화를 폐기하겠다라고 공언하고 있는데요. 이 포춘지에서는 이 발언을 두고 트럼프가 드디어 일론 머스크를 배신했다고 보도하고 있으며 일론 머스크가 소문에 나오는 것처럼 1억 8천만 달러를 트럼프를 위해서 후원한다고 하지만 이 전기차를 세게 때리는 발언을 해서 일론 머스크를 배신했다, 이렇게 포춘지에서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발언이 정말 일론 머스크를 배신하는 것인지 과연 그 월가에서는 이 발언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고요. 이 영문 음성과 한글 자막의 영상은 회원님들에게 선공개되었으며 회원에 가입하시게 되면 영상이 나오기 전 원본 영상을 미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라이센스 문제로 한국어로 더빙된 영상 같이 보려고 하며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볼게요.
테슬라는 화요일 장 마감 후 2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며 투자자들은 테슬라에 기대되는 로보택시 행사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Any new information about Tesla's much anticipated robotaxi event?
하지만 현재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카나코드의 managing director인 조지 지아노아키스를 모셨습니다. 조지, 반갑습니다. 테슬라의 수익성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어 왔으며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기차 전반의 판매가 그다지 훌륭하지 않았다는 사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Teslas, but of EVs more generally. So,
이번 분기 발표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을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company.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2분기 인도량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Deliveries were for the second quarter
어닝에서 얻을 추가 뉴스는 언급하신 대로 회사의 수익성 추이에 관한 것입니다. 특히 에너지 저장 사업에서 엄청난 분기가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이고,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완전 자율주행의 채택률입니다.
into profits. And really importantly for us is the FSD take rate.
테슬라는 FSD의 가격을 약 $8,000로 낮췄고 라이선스를 구매할 경우 월 $99의 구독료를 내면 되는 방식으로 변경했는데
License $99 a month if you want to buy the recurring revenue portion, the subscription,
한 달 무료 체험도 제공했기에 이것이 소비자들의 제품에 대한 수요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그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로보택시가 등장하기 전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소비자들의 수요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or full self-driving offering that they have available to them today, but
왜냐하면 로보택시가 도입되기 전 회사의 수익성 추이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a couple few years before robotaxi kicks in.
테슬라는 FSD의 이용률을 공개할까요? 숫자를 추정하기 위해 어떤 지표를 참고하나요?
What do you watch to sort of extrapolate that number?
그냥 물어볼 예정입니다. 어닝에서 그 수치를 공개하진 않지만 몇 분기 전 역산 방식에 대해 암시한 바 있습니다.
Backwards math in a couple of quarters ago. So
미국에서 FSD의 이용률은 아마도 10에서 19를 예상하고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때 약 19%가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실제로 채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Tesla vehicle, the high teens percentage actually adopt for the full self-driving. It's
전통적으로 테슬라는 지표를 제공하지 않기에 우리가 어닝 중에 경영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we get our question, we'll ask the management team on the call. But I guess
테슬라는 25,000달러 차량이 출시되기 전에 몇 가지 새로운 차량을 출시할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암시한 바 있습니다.
few new vehicles before the $25,000 vehicle comes out. So
사람들은 모델 2.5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볼륨을 크게 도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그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지켜봐야 할 것이고, 마지막으로 들은 정보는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 차량들에 대해 매우 기대하고 있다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로보택시 행사에서 어떤 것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나요? 그리고 실제로 의미 있는 재정적 영향을 보려면 얼마나 걸릴 것 같나요?
Long before you might see real meaningful financial impact there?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의 모델에서는 아직 로보택시는 계산에 없습니다. 이유는 로보택시가 언제 출시될지, 경제성이 어떻게 될지 등을 아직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타이밍은 매우 불확실하고 현재 로보택시는 존재하지만 제한된 운영 영역에서만 작동합니다.
we have robotaxis today. They just operate in limited operational domains.
웨이모는 샌프란시스코, 피닉스, 오스틴 등 도시에서 로보택시를 제공합니다.
And I believe in Austin,
문제는 차량을 만드는데 정말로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really, really expensive to build their vehicle, right?
테슬라 차량은 카메라와 컴퓨터만 있기에 유리하다고 일론 머스크가 말했으나 최근에 우리가 발표한 보고서에서 밝혔듯이 숨겨진 비용이 있습니다.
Hidden cost, and we recently put a note out about this, is that
접근 방식의 차이는 머스크가 이를 지원하기 위해 대규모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이고 이를 구축하는 데 누적적으로 100억 달러 이상이 들었습니다.
disclosed that it's cost cumulatively well over $10 billion to build.
그래서 실제로 차량당 비용을 분석하는 보고서를 발표했고 이 보고서에서는 차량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지출을 포함하여 비용을 계산했는데 현재 자율주행 차량 업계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매우 뜨거운 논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Debate right now in autonomous vehicle circles. What
올바른 방식은 무엇일까요? 카메라만 사용하고 차량의 신경망 인프라를 구축하는 자율주행이 맞는 방법일까요?
structure that literally dictates the terms of how that vehicle will drive,
아니면 차에 센서를 더 달아요? 인공지능이 있지만 하드코딩된 소프트웨어 규칙도 있어요. 인공지능이 우주선에 명령하는 걸 무시하기도 하죠.
override what the AI tells the vehicle to do. It's
아니면 더 많은 센서를 장착하고 AI의 지시를 무시하는 사람이 코딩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too aggressive in how quickly they're Deploying AI.
이 모든 것은 회사의 핵심 사항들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이 테슬라와 관련된 소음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지난밤 RNC에서 전기차에 대해 언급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 발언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At the RNC, and I want to play that for you and get your reaction.
미친 전기차 의무화를 우리나라 전역에서 시행하려 하고 있는데
And if you crazy electric mandate, if you're going to do this all, and by the way,
참고로 저는 전기차에 찬성합니다만 만약 누군가가 가솔린 차량이나 하이브리드 차량을 사고 싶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
car, gasoline-powered car, or a hybrid, they're going to be able to do it.
그 변화는 취임 첫날부터 시행하겠습니다.
One.
I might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승리할 경우 테슬라와 더 넓은 EV 시장에서 보면 어떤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in the White House. I'm not sure which mandate he's referring to there, but what do you think that's going to mean for Tesla and the broader EV market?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제정된 후 전기차 구매자들이 소득 요건을 충족하고 차량이 특정 가격 범위 내에 있는 경우 전기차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Incentives, assuming that the people who buy the vehicle meet the income requirements and that the vehicle itself is within a certain price range
세금 측면에서 $7,500를 절감할 수 있는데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인센티브가 시행된 시점을 살펴보고 테슬라의 차량 판매가 어떻게 변했는지 봐야 합니다.
in place, and you look at what Tesla's <laughs> vehicle sales have done, I'm
$7,500는 상당한 금액이지만 테슬라의 차량 판매는 2023년 초 이후로 크게 성장하지 않았는데 이것이 주가와 관련된 문제 중 하나입니다.
2023, it's been part of the issue with the stock. So
만약 인센티브가 첫날부터 제거된다면 확실히 판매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그 외에도 많은 다른 요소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way day one, but there's so many other things at play. I mean,
2022년 말 머스크가 이자율 인상이 차량 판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본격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interest rate increases we're having on vehicle sales. So let's just say
만약 EV 인센티브가 제거되지만 이자율이 낮아진다면 차량 판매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모든 것이 단독으로 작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7,500의 인센티브가 사라지는 것은 좋지 않은 일이지만 많은 다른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조지, 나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다 봤는데 트럼프가 승리하게 된다면 전기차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예상을 물어보는 질문에 이 바이든 정부 하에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제정되어서 전기차를 살 때 혜택을 볼 수 있었는데 약 7,500달러 정도 하는 금액을 절감할 수 있다는 것이 전기차를 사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모두가 예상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 세금 감면 혜택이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그 영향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놀랍게도 이 7,500달러라는 금액이 상당히 큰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2023년 테슬라의 차량 판매는 늘어나지 못했는데 이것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는 2024년 초 40%가량 하락했고 주가 하락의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트럼프가 당선되고 전기차의 인센티브까지 없애게 된다면 테슬라의 차량 판매에는 아무래도 영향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전기차 판매에는 세금 감면 말고도 많은 요소들이 작용하며 이 전기차가 잘 안 팔리는 것은 높은 이자율도 한 몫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순하게 세금 감면만 놓고 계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 다시 이자율이 낮아진다면 또 판매가 달라질 수도 있다. 그래서 보조금이 없어지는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발언을 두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가 보조금 때문에 생존한다고 믿는다며 보조금은 경쟁사에게는 중요하지만 테슬라에게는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발언하고 있고요. 보조금이 없어도 전기차 판매에 대한 자신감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전기차 의무화를 폐지한다라는 발언은 미국 자동차 산업이 전기차 의무화로 산업이 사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는 트럼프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이 트럼프의 전기차 의무화 폐지 발언을 두고 시장은 매우 당황하고 있는 것 같으며 이 의무화가 폐지된다는 뜻은 앞으로도 내연차가 계속해서 팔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테슬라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트럼프의 발언을 두고 부정적인 발언이라고 인식하며 테슬라를 배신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이 트럼프가 말하고 있는 전기차 의무화 폐지 발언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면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바로 전기차 보조금 폐지라는 발언을 하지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자, 자신의 임기를 시작하면 반드시 전기차 의무화를 없애겠다고는 확실하게 말했지만요. 보조금 관련 발언은 없었기 때문에 어쩌면 보조금은 계속해서 나올 수도 있고 또 이미 법안이 통과된 상황이기 때문에 바꾸기도 쉽지는 않은 상황처럼 보입니다. 자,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의 이런 발언을 두고 보조금 폐지라고 받아들이고 있으며 일론 머스크를 배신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트럼프가 정말로 보조금까지 폐지할 수도 있지만 아직은 정확한 발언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보다는 트럼프가 전기차에 찬성한다라는 발언이 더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하며 테슬라를 철저히 무시하던 바이든 행정부보다는 일론 머스크와 확실하게 파트너십을 맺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에 대한 큰 기대가 더 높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트럼프의 발언으로 인해서 아마도 전기차로의 변화를 생각하던 많은 레거시 기업들은 이 전기차의 변화를 조금 늦추고 오히려 수익이 더 나는 내연차로 방향을 크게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포드와 같은 기업들 역시 전기차를 팔 때마다 손해가 크기 때문에 내연차의 수입을 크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테슬라만 전기차에 가속을 하게 되는 격이며 이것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더 큰 격차를 심하게 만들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 트럼프는 미국 자동차 산업의 소멸을 방지하기 위해서 내연차 판매 금지를 없애고 소비자가 선택을 하게 내버려 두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결국 전기차와의 경쟁에서 내연차는 뒤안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일론 머스크는 레거시 자동차 회사들의 그 소멸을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일론의 말처럼 내연차 회사들이 소멸하게 될지 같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 주 동안 정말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